전한길의 절친, 그냥 친구인 줄 알았는데 아주 친한 걸 넘어서 진짜 평생에 만나기 힘든 친구였더만요.
진짜 친구죠.
계엄을 옹호할 때만 해도 그래 네 생각이라면 어떻게 하겠니? 그래도 우린 친구야 라고 했는데 광주를 가가지고 계엄령을 옹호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건 할 짓이 아니다. 학살의 피해 당사자들이 너무나 많은 곳인데 근데 거길 간다고 해서 가지 말라니까 전한길이 이분한테 해서는 안 될 말을 했던 모양이에요. 이거 거긴 써놓지 않아. 본인도 이거 차마 못 올리겠습니다 하고 안 썼어요. 아마 심한 말을 했겠죠, 전한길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너는 쓰레기가 맞다라고 하면서 글을 올린 건데, 근데 전한길이 얘기죠. 자기가 가장 친한 친구도 자기를 쓰레기라고 얘기를 했다. 거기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계엄령이 계몽령이다라고 하는 것은 광주 시민들에 대한 악랄한 조롱이다. 만약에 광주에 가고 싶으면 가긴 가는데 가서 사죄를 해라. 광주 가가지고 계엄령 옹호하는 거는 세월호 때 그 부모들 단식할 때 옆에서 짜장면 시켜 먹으면서 폭식투쟁했던 일베놈들하고 다를 게 없다. 네가 가갖고 정말 그 계엄을 옹호하면 정말 쓰레기다. 그랬더니 이제 전한길이 글 내려달라면서 하지만 해서는 안 될 말을, 좀 심한 말을 김호창 씨한테 했나 봐요. 그래서 인연을 끊자 쓰레기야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